제가 보이시나요? 여기에가 모발이 없어요. 그런데 그림자만 이렇게 있는 상태예요. 근데 또 수술은 너무 겁나고, 그래서 이 부분에 헤어라인 반영구를 했고요. 그게 오늘 수술 없이 작은 얼굴 만들기. 안녕하세요. 이지유TV의 이지유입니다. 가장 쉽게 알려주는 이지유TV. <laughs> 오늘은 헤어라인에 대해서 알려드릴 건데요. 저는 요즘에 이제 겨울철이 되고 가을이 넘어가고 바람이 많이 불다 보니까 헤어라인에 대한 문의가 많아요. 헤어라인을 해야 될지, 모발 이식 해야 될지, 왁싱 해야 될지를 몰라가지고 오시는 분들도 있었고, 왁싱을 하면 무조건 머리가 넓어진다고 반대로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그리고 지방 이식을 해서 이마를 뭐 볼록하게 하겠다, 이런 분들도 계셨고요. 예쁜 이마 수술 없이 뭐 지방 이식이나 모발 이식이나 그런 방법 아니고 헤어라인 반영구나 왁싱으로 뭐 아니면 메이크업으로 그렇게 해서 예쁜 이마, 동그란 이마를 만들 수 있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납작한 이마도 가능하니까요. 조금만 더 지켜봐 주세요. 수술 없이 작은 얼굴 만들기. 네, 오늘 헤어라인 알려드린다고 했으니까 제가 머리띠로 제 이마를 까볼게요. 잠깐요. 짜잔. 네, 이마. 그래도 괜찮죠? <laughs> 이마를 먼저 이렇게 하고 머리를 조금 더 확실히 여러분들 보여드리기 위해서 원래 저 수업할 때도 이렇게 제 이마 좀 많이 보여줘요. 제가 왜냐면 반영구가 돼 있거든요. 왁싱도 돼 있고 반영구가 돼 있어요. 먼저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제가 보이시나요? 여기에가 모발이 없어요. 그런데 그림자만 이렇게 있는 상태예요. 여기가 제가 이렇게 M자예요. 그러니까 이마를 깠을 때 이렇게 더 보이게 되니까 이마가 넓어 보이겠죠. 그래서 솔직히 저 또한도 이마를 깔 수가 없었어요. 근데 또 수술은 너무 겁나고, 그래서 이 부분에 헤어라인 반영구를 했고요. 그리고 또한 반대로 여기에 모발 털은 또 이렇게 가까이 나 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마가 되게 남자 이마 같이 이런 모양이었는데 이 여기 부분은 또 왁싱을 통해서 없애서 턱 라인이랑 이렇게 딱 일자로 맞춘 거죠. 이렇게 좀 들어와 있다 보면 어때 보이나요, 여러분? 좀 이마가 되게 좁아 보이죠? 이 이마에 맞춰서 이렇게 헤어라인을 만약에 그린다면 제 얼굴은 그 다음부터는 이제 얼굴 성형이 들어가야 되는 거거든요. 그러면 안 되죠. 그러면은 수술이 필요한 거니까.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 요 이렇게 너무나도 들어온 이마, 내 각을 이렇게 해치는 얘는 털로 왁싱으로 없애버리고, 그리고 나서 이 빈 부분, 털이 들어와야 될 부분, 그러니까 요렇게 라인을 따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 턱선을 따고서 요렇게 디자인을 그려요. 그래서 거기보다 튀어나온 털은 없애버리고 거기보다 들어가 있는 공간은 이렇게 반영구를 통해서 채워 넣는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나서 윗 비율도 이제 또 따지셔야 되는데 옆 비율은 이렇게 따지시고 위에 같은 경우에는 코를 기준으로 해서 코가 1이라고 기준을 잡고 코 하나, 하나, 하나인데 보통은 턱선이 많이 요즘에 동안을 생각하시니까 0.8 정도의 비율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1, 1, 0.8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죠. 예를 들어서 납작하다고 느끼시는 분들 저희 매장에도 많이 오시거든요. 그럴 경우 때 이마의 모양을 보면 털이 너무 들어와 있을 때가 그래요. 그래서 우리가 생각할 때 털 이거 없애면 나 얼굴 커지는 거 아니에요 하지만 전반적으로 우리는 그 안에 눈, 코, 입이 이렇게 들어가 있잖아요. 비율을 보는 거예요. 내 눈과 내 코와 입과 어울렸을 때 그 여백. 근데 그 여백이 너무 좁다 보니까 얼굴이 너무 이 여백이 너무 좁으니까 반대로 이런 볼살이나 이런 데가 커 보이겠죠. 그래서 그런 것들을 조절해가지고 얼굴의 비율을 맞춰라. 그냥 이거 멘트처럼 할까? 얼굴의 비율을 <laughs> 맞춰라. 첫 번째, 먼저 얼굴의 턱선을 보고 디자인을 이렇게 따서 올라오죠. 그래서 털이 너무 나와 있는 부분들은 없애줍니다. 그런데 털이 어떻게 나온 거를 기준으로 잡냐? 얼굴의 비율은 1대 1대 1 아니면 1대 1대 0.8. 그래서 내가 이마가 코보다 너무 좁거나 너무 이렇게 좀 이런 데가 튀어나왔다 한다면, 그리고 여기 옆 라인은 내 턱선이나 광대 라인을 두고 이렇게 해서 동그랗게 그린다고 보시면 되죠. 그거보다 더 들어와 있는 거는 없애고, 그 다음에 너무나도 털이 없는 부분들 두 번째는 반영구로 채워 넣고, 그리고 세 번째, 여기 위에 부분이 꺾어지는 부분이 너무 털이 들어와서일 수가 있거든요. 그런 거를 제거를 통해서 이마를 동그랗게 만들어 보일 수 있다. 그게 오늘 수술 없이 작은 얼굴 만들기. 오늘은 헤어라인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헤어라인이 단순하게 그냥 이렇게 그냥 머시만 돌려서 빈 부분만 채우는 것이 아니라 디자인 헤어라인에 대해서 오늘 알려드렸는데 그걸 하나하나 짚어볼게요. 먼저 첫 번째 팁입니다. 먼저 내가 얼굴형을 잘 분석해서 잡아야 되는데 얼굴을 좀 쳐다보세요. 계속 쳐다보시고 얼굴 달걀형이 모든 사람들이 꿈이잖아요. 최대한 턱선은 뾰족하고 옆 라인은 너무 넓지도 이렇게 너무 좁지도 않게끔 디자인을 잡아야 되고, 너무 이마가 높다고 하면 얼굴이 길어 보일 수 있으니까 줄여야 되고, 그래서 그런 모양을 따라서 헤어라인 디자인을 잡고, 그리고 나서 너무 튀어나온 머리카락이나 그런 데 부분은 제거하고, 그래서 헤어라인이 M자 여기만 있는 것이 아니라 구렛나루나 관자놀이 부분도 채워줄 수 있다는 걸 여러분 꼭 기억하셔야 되고요. 두 번째 팁입니다. 안 아프게 하는 거 이지유 원장이 맨날 강조했어요. 안 아파, 안 아파, 안 아파.
세 번째 팁입니다. 가르마 위치를 체크해야 된다는 건데요. 가르마를 신경 쓰지 않고 만약에 헤어라인을 다 채울 경우 이렇게 머리띠를 한 것처럼 뭔가 앙드레김 처럼 이렇게 라인이 너무 딱 잡히게 돼요. 그래서 뭐 가르마나 이런 머리 같은 거를 너무 라인을 딱 따지 않고 자연스럽게 이렇게 비워둘 때는 비워두고, 그러면서 꼭 가르마 위치를 체크해서 그 부분은 헤어라인 반영구를 하지 않는다라는 걸 꼭 기억하셔야 되고요. 디자인 할 때부터 그 부분을 체크해 놓으셔야 돼요. 나중에 되면 가르마 위치가 어딘지 고객분도 모르실 수가 있기 때문에 꼭 진한 펜이나 마커펜으로 디자인 가르마 위치를 체크해 놓으시고, 그 부분은 연하게 하거나 아니면 그 부분은 빼고 디자인 시술을 한다라고 생각하면 되고요. 그리고 네 번째 팁입니다. 먼저 색깔인데요. 우리 한국 사람 자체는 모발의 모근 색깔은 블랙이죠. 그러니까 블랙을 기반으로 색을 넣는데, 근데 그렇다고 해서 블랙으로 넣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조금이라도 브라운이나 염색 자주 하시잖아요. 너무 블랙으로 있으신 분들 많이 없잖아요. 하게 되면 블랙 너무 어두워 보일 수가 있기 때문에 블랙과 브라운이 혼합된 색깔을 사용하시는 거를 네 번째 추천하고요. 그 다음에 다섯 번째 팁입니다. 다섯 번째 팁은 다섯 번째 팁 기억이 안 나요. <laughs> 다음번에 알려드릴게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laughs> 아, 나 못해 진짜. 이지유 TV.